겨울철에는 물 주는 그런 기회가 쉽지 않기 때문에 약간만 온도가 올라서 관수 스프링클러 트실 수 있는 기회라면 꼭 물을 흠뻑 주시고, 그리고 겨울철에는 이 세균 피해, 과습 피해가 없습니다. 세균에 의한 과습 피해가 없으니까 절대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안녕하세요. 영호농원 송준호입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겨울철에 어, 수국 어떻게 물 관리하는지, 어, 이 수국뿐만 아니라 모든 식물이 다 해당됩니다. 이런 식물들 어떻게 겨울철에 물 관리하는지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지금 어, 카메라를 찍기 시작했습니다. 어, 지금 저는 지금 십이월 팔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수국이 모두 이파리를 다 떨어뜨린 상태고요. 아마 여러분들의 정원이나 어, 이런 농장에 있는 그런 나무들, 식물들 모두 이런 상태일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어, 겨울에는 나무는 추워야 됩니다. 그래서 꼭 이렇게 이파리 지금도 붙어 있더라면 꼭 떨어뜨려 주시고요. 지금 저희도 뒤에 보이게 되면 다 수국인데 이파리가 좀 붙어 있죠. 근데 여기 좀 측창, 여기 하우스 외부 쪽은 약간 이파리가 많이 떨어졌는데 아직 덜 추워서 그래요. 근데 이렇게 좀 측창 너무 닫지 말고 이렇게 다 이파리 떨어뜨려 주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영양분을 근권부, 뿌리 부분으로 다 이동시켜서 월동 준비를 충분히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월동 준비가 잘 된 나무는 봄에 더 잘 자랍니다. 그래서 오히려 난방을 많이 하면 식물이 봄에 잘 못 자라니까 꼭 이렇게 겨울철에는 춥게 어, 일정 온도 이하로, 그리고 며칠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꼭 춥게 어, 장기간을 이렇게 충분히 월동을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추운 환경에서. 어, 그리고 다시 제가 이 말씀드리려고 했던 그 겨울철 물관리 말씀드리면요. 겨울철은 물을 엄청 흠뻑 주셔야 됩니다. 어, 좀 과습이 아닌가 이렇게 싶을 정도로 물을 잘 주셔야 되는데요. 일단 보통 겨울철에 많은 분들이 이 관수시설, 이 스프링클러 얼기 때문에 물을 잘 못 주세요. 근데 어, 항상 눈이 엄청 내린 일, 이월에도 가장 추운 일월에도 어, 날씨가 풀린 날이 있어요. 항상 무조건 있거든요. 뭐 한 달 내내 절대 춥진 않아요. 그래서 이 관수 스프링클러가 물을 틀어도 되는 그런 녹는, 어, 날씨에는 항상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무조건 물을 주셔야 되고요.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이 겨울철에 어, 일단은 춥기 때문에 관수를 많이 못 해주셔요. 그래서 또 이 건조 증상에 나무가 굉장히 많이 죽습니다. 겨울철에 추워 죽는 게 아니라 물이 없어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물을 줄 수 있을 때 정말 엄청 소중한 기회거든요. 그때 놓치지 마시고 꼭 물을 흠뻑 주셔서 이 화분 안을 꽝꽝 얼려버리세요. 얼려버리면 나무는 절대 안 죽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얼음의 온도는 일정, 일정 온도 밑으로 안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그, 어, 이거는 과학 시간에도 배우는 건데, 어, 얼음은 온도가 몇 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 오히려 근권부 뿌리 부분에 더 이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이 화분 부분을 얼려줄 수 있으면 더 좋고요.
어, 그러면 많은 분들이 과습 피해는 없냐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겨울철에는 과습 피해가 없습니다. 아무리 여기가 물에 엄청 많이 물이 들어있더라도 절대 과습 피해는 없거든요. 어, 근데 또 완전히 물에 잠겨 있으면 안 되겠죠. 물에 잠겨 있으면 이게 뿌리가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물에 잠기게끔 관리하시면 절대 안 되지만, 뭐 충분히 여기 밑에 물 빠지는 구멍이 있다면 여러분들 물 엄청 많이 주세요. 뭐 한 시간, 두 시간, 어, 열 시간도 괜찮으니까요. 꼭 물을 엄청 흠뻑 주시고요. 하여튼 물을 진짜 흠뻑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겨울철에는 물 줄 수 있는 기회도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 날씨 조금만 풀렸다 싶으시면 무조건 물 충분히 주시고, 어제 물을 틀었다 하더라도 오늘 또 트셔도 돼요. 물은 진짜 계속 계속 주시는 겁니다. 겨울철에는 꼭 이렇게 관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름철에 만약 이렇게 관리를 물을 계속 계속 해주셨다면 여기 근권부 뿌리가 금방 상토가 삼십 도 넘어버리거든요. 그리고 요즘에는 다 상토 쓰시잖아요. 상토가 온도가 엄청 잘 오릅니다. 그래서 이 상토가 온도가 많이 올라버리면 다 여기에 세균, 박테리아가 완전 꽉 쩔어버려서 이 도관으로 다, 물관 도관으로 다 이동해서 다 식물체 죽여버리거든요. 근데 겨울철에는 온도가 낮잖아요. 뭐 삼십 도 절대 안 넘잖아요. 그러니까 세균 피해가 절대 없어요. 세균이 증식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닙니다. 이 세균이 없는 그런 십이월, 일월, 이월에는 무조건 물 흠뻑 주시고, 여기 밑에 구멍만 뚫려 있다 싶으시면 어, 밑에 구멍만 뚫려 있다면 꼭 물을 엄청 흠뻑 주시기 바랍니다. 겨울철에 오히려 추워 죽는 것보다 건조로 대부분 죽이십니다. 그러니까 물 항상 충분히 주시고요. 어, 그리고 얼음으로 완전히 얼려버리는 그런 농법도 있어요. 과수 농원에서, 과수 농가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 일부러 겨울철에 어, 식물체 얼어 죽지 말라고 스프링클러 틀어서 다 식물체 얼려버리는 그런 광경도 가끔 보실 수 있을 텐데요. 그 이유가 얼음은 일정 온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스마트한 그런 방법입니다. 어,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절대 이 근권부 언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꼭 이 겨울에는 얼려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내용을 정리해보면 겨울철에는 물 주는 그런 기회가 쉽지 않기 때문에 약간만 온도가 올라서 관수 스프링클러 트실 수 있는 기회라면 꼭 물을 흠뻑 주시고, 그리고 겨울철에는 이 세균 피해, 과습 피해가 없습니다. 세균에 의한 과습 피해가 없으니까 절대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단지 여름에는 과습 피해가 있습니다. 박테리아가 금방 삼십 도만 넘으면 증식하기 때문에 식물체 그냥 죽여버리거든요. 하지만 이런 겨울철에는 온도가 낮기 때문에 박테리아 증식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흠뻑 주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농장 관리하느라 굉장히 많이 바쁘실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십이월, 일월, 이월이 농업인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기에 농업인들 많이 쉬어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저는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고 남들 쉴 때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저는 보통 십이월에는 농장 못했던 농장 정리를 많이 합니다. 농장에 뭐 비닐이도 많이 이렇게 걷어야 되고요. 밭에 있는 비닐이도. 그리고 뭐 쓰레기 같은 것도 많이 정리해줘야 됩니다. 한참 이렇게 날씨 따뜻할 때는 많이 납품이 됐기 때문에 납품 시기에는 그렇게 농장이 더러운 게 당연한 거예요. 어쩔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이 식물도 키워야 하고 납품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바쁘니까 어, 그런 시기에 좀 미뤄뒀던 그런 농업, 어, 농장일 그런 작업들 많이 필요하고, 그리고 나무 농사를 하시는, 삽목을 하시는 분들은 겨울철이 삽목하는 적기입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네덜란드는 여름에 삽목을 가능하지만 우리나라는 여름이 절대 맞, 맞지 않습니다. 굉장히 고온 다습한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네덜란드 농법은 맞지 않고요. 우리나라는 이런 겨울에 숙지삽을 하는 게 맞으니까 일월, 이월 그때가 굉장히 숙지삽 하기에는 좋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십이월은 농장 정리하시고 일, 이월 달에 이런 삽목도 굉장히 많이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좀 이런 많은 정보도 올릴 거고 판매 영상도 많이 올릴 계획입니다. 그래서 혹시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영호농원 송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